2023년 부교역자 수련회 메시지의 주제는 파수꾼 운동의 주역입니다. 첫째, 파수꾼 운동의 주역은 기도의 망대를 세우는 자입니다. 이 기도의 망대는 24 기도의 망대, 25 기도의 망대, 영원 기도의 망대입니다. 24 기도의 망대는 기도의 누림과 기도의 집중으로 기도가 되어지는 것이고요. 25 기도의 망대는 기다림을 통해 하나님의 능력을 갖게 되는 것이고요. 영원 기도의 망대는 영원 속에서 오늘을 생각하며 도전하는 것입니다. 둘째로, 기도의 망대를 세우려면 이 기도의 망대에 대한 말씀의 답을 가지고 기도로 누려야 합니다. 24 기도의 망대에 대한 말씀의 답은 393입니다. 393의 15가지를 가지고 기도하는 것이 24 기도의 망대를 세우는 길입니다. 25 기도의 망대에 대한 말씀의 답은 7가지 미션입니다. 7가지 미션을 가지고 빛을 비추는 기도가 25 기도의 망대를 세우는 길입니다. 영원 기도의 망대에 대한 말씀의 답은 CVDIP입니다. CVDIP의 여정을 가는 기도하는 것이 영원 기도의 망대를 세우는 길입니다. 셋째, 기도의 망대를 세우면 망대 시스템이 구축됩니다. 이 망대 시스템은 24 기도의 플랫폼, 25 기도의 파수대, 영원 기도의 안테나를 의미합니다. 24 기도의 플랫폼은 393 기도를 통해 뇌가 치유되는 것입니다. 25 기도의 파수대는 7가지 미션으로 빛을 비추는 기도로 영혼이 치유되는 것입니다. 영원 기도의 안테나는 CVDIP 여정을 가는 기도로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배경 치유입니다. 파수꾼 운동의 주역으로 부름받아서 기도의 망대를 세움으로써 치유의 축복 누리며 서밋되는 전도자 모두 되시기를 바랍니다.